나와줘. 얹혀줘. 나와줘. 또 나갔잖아. 자, 어디까지 갔어? 어디까지 갔어? 어디까지 갔냐고. 자, 봐봐. 봐봐, 이제. 이거 봐봐. 몸이 여기서 훅 나가잖아. 어? 훅 나가잖아요, 지금. 계속. 자, 봐봐. 팔, 팔, 그지? 팔, 몸 안 나가고, 팔 봐봐. 여기서 그러면 이거 누를 때, 내 몸 봐봐. 몰아. 봐봐. 몸, 몰아. 왔지? 몸. 왔지? 몸. 몸이 여기서 딱 몰아주죠? 뺐지? 다시 몰아. 뺐지? 몰아. 이해됐어? 이해됐어요? 이게 훅이 아니야. 몸이 여기까지 와 있으면 되지도 않아. 자, 눌러 모으는 거야, 여기. 몸. 오케이? 몸. 자, 몰아. 빠져. 몰아. 빠져. 그러면 내려가. 빼. 내려가. 빼. 내려가. 빼. 내려가. 빼. 내려가. 빼. 내려가. 이렇게 해야 되잖아. 이게 뭐야, 이게. 자, 교대.